건강기능 다이어트 제품에 대해서 잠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라인크롬 제품은 포도당이 지방으로 전환 시 감소를 시켜주고 체지방 축적 감소를 도와줘요. 당대사, 당뇨병, 당화혈색소 관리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은 꼭 식전에 30분 전에 하나씩 드셔주시면 좋고, 또 다이어트 하신 분은 식탐 조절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식전 밥 먹기 전에 항상 하나씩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포도당이 지방으로 가는 거를 이제 많이 감소시켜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는데 아주 도움이 되는 크롬 제품입니다. 다음에는 체중 조절용 조제 식품인데요. 식물성 분리 대두 단백질이에요. 풍부한 영양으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포에버 RG 플러스와 함께 타서 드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식사 대용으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드시면 좋고요. 9일 동안 디톡스 프로그램 구성을 짜놨는데요. 9일 동안의 기적을 체험해 보십시오. 효능은 디톡스를 아주 건강하게 해주고 위, 대장 면역을 잡아주고요. 근데 건강을 잡아주면서 이제 다이어트가 되는 거죠. 염증을 감소시켜주고 체지방의 효소 증가해서 체지방을 분해해주고 체중 감소를 해주고 또 호르몬 증가해서 균형을 잡아주고 근육질 향상이 돼서 9일 동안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드셔도 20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열심히 다이어트 하실 분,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실 분은 꼭 권하고 싶은 프로그램입니다. 다음은 생활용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제입니다. 고농축 세제 MPD는 다용도 고농축 세제입니다. 경피독을 예방하고요. 기름때 얼룩 제거, 섬유질, 마모 예방을 해주고 야채, 과일 세척, 세탁, 설거지 만능이에요. 세차까지. 세차까지 씻으라 그러면 사람들이 웃는데요. 너무 깨끗이 잘 닦이기 때문에 차 역시 깨끗하게 세척이 잘 됩니다. 또 특징이 미생물 분해 작용을 하다 보니까 이 고급 의류도 가만히 담궈 놨다가 헹궈주기만 하면 돼요. 특수 계면 활성제 분해로 해가지고 거품도 되게 많은데 전혀 환경에 오염을 주지 않고 환경을 보호하는 그런 거품이에요. 그래서 특징이 미생물 분해를 시켜서 깨끗하게 해준다는 거죠. 세제 코셔 인증과 할랄 인증까지 받았다는 거는 정말 좋은 세제라는 거죠. 다음은 포에버 알로에 치약입니다. 포에버 알로에 치약은 리더스 다이제스트에서 슈퍼 브랜드상을 수상을 했어요. 어린아이가 삼켜도 칫솔질 하다가 삼켜도 이상이 없습니다. 무마모, 무불소, 무트리플산, 무 MIT, 독성이 없다는 거죠. 구취 제거, 구내염, 치아, 잇몸 보호 다 잇몸 질환에 아주 좋아요. 알로에 프로폴리스가 들어가 있는 치약이고요. 코셔 인증까지 받은 제품입니다. 브랜드상 수상한 만큼 많은 분들이 이 애용자가 많습니다. 알로에 샴푸입니다. 조조바 샴푸인데요. 천연 샴푸예요. 두피의 pH 균형을 맞춰주고 PD 과자 분비를 조정해주고 비듬 방지를 해줍니다. 모발 코팅 효과가 있고요. 무형광 물질이고요. 린스를 하지 않아도 부드럽고 좋습니다. 알로에가 40%나 함유되어 있죠. 다음 알로에 핸드 소프트입니다. 액체 비누에 중성 액체 비누, pH 균형을 맞춰주고 보습을 유지시켜줍니다. 신생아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사용하는 비누고요. 눈에 들어가다도 전혀 따갑지가 않습니다. 아이는 샴푸를 하는데 어른은 좀 이제 전용 샴푸를 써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중 세안을 할 수 있고 전신 목욕을 할 수 있는 손세정제고, 역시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굉장히 농축이 돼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알로에 아보카도 비누입니다. 얼굴과 바디를 씻을 수 있는데요. pH 균형, 피부가 당기지 않고요. 알로에 아보카도 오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중 세안할 수 있는 제품이고 얼굴 전신용으로 두 번 씻으면 아주 깨끗해져요. 그래서 목욕할 때 충분한 거품을 내서 씻어주면 아주 좋습니다. 아보카도 열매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굉장히 부드럽고 가격은 굉장히 싸지만 저도 3, 4만 원짜리 비누를 써봤는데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보카도 비누로 바꿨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 이상으로 생활용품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올 겨울에도 따뜻한 겨울 나시고요. 우리 세제로 환경오염 시키지 않는 그런 세제를 한번 꼭 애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생활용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올 겨울에 우리 생활용품과 함께 따뜻한 겨울을 나시지 않겠어요? 이 세제를 통해서 제가 세제 반에서 이 고급 의류 옷을 세척을 해봤는데 미생물 분해다 보니까 전혀 옷에 손상을, 이렇게 천에 손상을 주지 않고 깨끗한 빨래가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흰 옷을, 자켓을 빨아 입고 <laughs> 나왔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간단하게 생활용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저희 본사에 방문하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